안녕하세요, 기타리스트 이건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클래식 기타를 치는데 앞서 어떤 교재로 치시면 좋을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. 자, 우선 교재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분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지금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것처럼, 자, 첫 번째, 여러분들이 악보를 잘 읽냐 잘 못 읽냐, 이거가 되게 중요해요. 클래식 기타는 악보를 읽기가 되게 어, 어려운 악기예요. 피아노처럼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지판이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어, 악보가 되게 보기 어려운 악기입니다. 그래서 내가 악보 자체도 읽기 되게 어렵다, 그리고 나는 되게 천천히 쉽게 쉽게 천천히 차근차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권만큼 좋은 책이 없어요. 자, 허병훈 선생님의 즐거운 클래식 기타 일 권부터 한 팔 권까지인가? 하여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거 쭉 하시면 됩니다. 이 기타 바이엘 같은 경우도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즐거운 클래식 기타는 약간 조금 진지한 느낌으로 쉽게 시작한다 느낌이라면, 기타 바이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림도 아주 예쁘게 동심의 세계를 느끼시면서 어, 아주 예쁘게 칠 수 있죠. 그래서 눈도 즐겁고 어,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, 어, 이거는 한 사 권 정도까지 있어요. 그러면 뭐 이거 팔 권까지 치면 엄청 잘 치고 이거 사 권까지 치면 뭐 수준이 떨어지냐? 그렇지 않아요. 이거 기타 바이엘도 사 권까지 치셨다 하시면 어, 거기서 나오는 곡들이 결코 쉬운 곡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충분히 진도는 많이 뽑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여러분들이 악보를 잘 읽는다고 만약에 생각 드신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기타 교본은 요거예요. 요거 어린이 기타 교본. 이거는 악보를 못 읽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어려운 교재입니다. 이거 어린이 기타 교본이라고 써있죠. 이거 어린이 금지 책이에요. 이거 진짜 이건 어린이 기타 교본이 아니야. 다만 이 책의 진짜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또 뭐 있냐? 악보가, 오선지 악보가 엄청 크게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눈으로 보기에 진짜 좋아. 하지만 진도가 너무 빨라요, 이거는. 그래서 이 책은 나 완전 초보고 난 진짜 천천히 가고 싶어. 어, 이 책은 안 좋아요. 이 책은 기다려주지 않아. 이 책은 어, 쉬운 거 한번 하셨습니까? 그럼 당장 중급으로 들어가시죠. 약간 이런 책이에요. 아셨죠? 네, 그래서 이거는 내가 악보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, 어, 기타를 빨리빨리 잘 치고 싶은데 음, 좀 약간 성격 급하신 분들한테도 좋고, 약간 진도가 좀 팍팍 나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어린이 기타 교본 강추. 어, 아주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류가 있어요. 그 뭐냐면 어, 악보를 내가 읽기 싫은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클래식 음악을 하고 싶어. 예를 들면 뭐 라그리마가 너무 좋아. 뭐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을 치고 싶어. 근데 악보 보고 싶진 않아. 그러신 분들한테 제일 좋은 책들이 요즘에 많이 나와 있어요. 바로 탑으로 되어 있는 클래식 기타 명곡집 같은, 심지어 뭐 교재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. 방금 인터넷으로도 제가 어, 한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생긴 책도 있는데 어, 괜찮아 보여요. 어, 실제 내용물은 못 봤습니다만 뭐 아무래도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지 않을까요? 자, 일단은 타브 악보로 되어 있다면 우선 악보 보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, 타브 자체가 그림이다 보니까 그냥 거기 있는 그 그림을 치려고만 노력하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떤 책이든 난이도별로 분류가 되어 있으면 그거 사시면 돼요. 나는 악보 보기 싫다, 나는 tab로 볼래, 난 그냥 기타만 잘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떤 곡을 사시든 난이도별로 분류되어 있는 tab가 있는 음, 그런 곡을, 그런 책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, 진지한 학구파 <laughs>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많이들 이 기타, 이 카르카시 기타 교본을 추천을 많이 하죠. 그래서 만약에 클래식 기타를 좀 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시면 어, 대부분 다 카르카시를 쳤다 또는 사라, 쳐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실 텐데, 사실 이 카르카시는 이 책 두께만 보셔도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악보를 잘 못 읽으시는 분들한테는 <clears throat> 좀 어렵고, 그리고 악보를 잘 읽으시는 분들한테도 이 책을 추천 안 드릴 수밖에 없는 거는, 이거는 카르카시라는 작곡가 한 명이 쓴 연습곡들이에요. 그래서 연습곡들이 많으니까 좋지만 장르도 하나고, 예, 작곡가도 하나다 보니까 지겨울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거는 이제 여기 다양한 작곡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짧은 어떤 얇은 책 안에서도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면, 이거는 진짜 그냥 계속해서 한식만 먹는 꼴이에요. 예, 이거는 그냥 계속 한식입니다. 한식. 주구장창 한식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기-, 클래식 기타를 음, 좀, 좀 쳤어요. 그래서 어린이 기타 교본도 쳤어. 이 정도. 근데 약간, 어, 좀 도전적인 의식으로 한번 좀 진지한 걸 한번 해보고 싶다. 나는 대중적인 것보다는 좀 진지한 클래식을 한번 맛보고 싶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걸 잘 추천 안 해드립니다. 이 카르카시에 대한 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또 영상을 만들 건데, 어, 어쨌든 그러신 분들한테는 괜찮은 책이라고도 생각합니다. 이 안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참 많아요. 화성학도 뭐 나름 공부할 수도 있겠고요. 이 고전시대의 음악이라는 것도 충분히 맛볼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또 기타 테크닉도 충분히 여기서 많이 찾아낼 수도 있고요. 그래서, 어, 그렇게 좀 진지하게, 어, 나는 좀, 음, 무겁게 한번 클래식 기타를 한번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음, 한 번쯤 추천해보고 싶은 책이에요. 자, 여기까지 어, 제가 한 지금 다섯 권밖에 아까 인터넷상으로 찾은 여섯 권 정도를 제가 추천해 드렸는데, 이 밖에 교재가 참 많아요. 이 책이 아니더라도 책을 만약에 서점에서 고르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분류법을 확실히 적용을 시키셔서 여러분이 스스로 어떤 분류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교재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